이천이십칠 년부터 기초생활수급자 제도가 이렇게 바뀝니다. 모르고 있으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생계급여를 받으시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 받게 될 분들의 자격 기준이 올라가고 매달 받는 현금 액수도 더 많아집니다. 그동안 이 돈으로 어떻게 사느냐는 한숨 섞인 목소리가 참 많았습니다. 정부도 이 문제를 알고 드디어 이천이십칠 년부터 삼 년에 걸쳐 단계적으로 제도를 뜯어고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개편은 단순히 돈 몇 푼 더 드리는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복지제도의 판이 바뀌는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래서 누가 언제부터 얼마나 더 받게 되는지, 그리고 이번 변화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우리 어르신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돈이 되고 살이 되는 알짜배기 정보들만 알려주는 자유인 채널입니다. 정부가 드디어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를 대대적으로 손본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쥐꼬리만 한 지원금으로 어떻게 사냐는 목소리가 정말 많았는데요. 앞으로 삼 년에 걸쳐 단계적으로 지원금을 현실에 맞게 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체 무엇이, 얼마나, 그리고 언제부터 바뀌는지, 그래서 나에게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 가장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수급자인데 탈락하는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손해보지 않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한 달 생활비로 얼마 정도 쓰시나요? 장 한번 보러 가면 십만 원이 훌쩍 넘고 가스비, 전기세에 병원비까지 내고 나면 수중에 남는 돈이 얼마 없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정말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전쟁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으셨을 겁니다. 나라에서는 이렇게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생계급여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 밥이라도 굶지 않도록 현금으로 생활비를 지원해주는 정말 중요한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 생계급여는 아무에게나 드리는 게 아니라 나라에서 정한 기준에 맞는 분들께만 드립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바로 기준 중위 소득이라는 건데요. 이름부터가 어렵고 복잡하게 들리시죠? 제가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가구를 소득 순서대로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쭉 줄을 세웠다고 상상해보세요. 거기서 딱 중간 오십 등에 해당하는 가구의 소득이 바로 중위소득입니다. 정부는 이 중간 소득을 기준으로 삼아서 이보다 소득이 적은 가구들을 어려운 분들이라고 보고 도움을 주는 것이죠. 그 기준이 되는 값을 기준 중위 소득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정부가 정한 이 기준 중위 소득이라는 것이 우리 현실과 너무나도 동떨어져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이 기준을 정할 때 쓰는 숫자가 보통 삼 년 전 통계 자료를 가지고 계산을 하거든요. 요즘처럼 물가가 하루가 다르게 오르는 세상에 삼 년 전 기준으로 돈을 주니 생활이 될 리가 만무했죠. 시장에 가서 시금치 한 단, 두부 한 모만 사도 몇천 원이 훌쩍 넘어가는데 말입니다.
게다가 설상가상으로 그 기준 중위 소득에서 생계급여를 얼마나 줄지 정하는 비율도 너무 낮게 잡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기준 중위 소득의 삼십이 퍼센트만 생계급여로 인정해 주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기초생활수급제도라는 이름이 무색하게 실제로는 기초생활이 불가능한 금액을 받아왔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았던 겁니다. 이걸로는 한 달 월세 내고 공과금 내고 나면 식비는커녕 교통비도 남지 않는다는 한탄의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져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이 낡은 제도를 확 뜯어고치겠다고 나선 겁니다. 한 언론사 기사에 따르면 정부는 기준 중위 소득을 계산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고 생계급여를 드리는 비율도 함께 손보겠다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이제는 현실에 맞게 생계급여 금액을 올려드리겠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인 거죠. 그럼 대체 어떻게 얼마나 오르는 걸까요? 가장 핵심적인 변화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생계급여를 정하는 기준선 자체가 올라갑니다. 지금까지는 기준 중위 소득의 삼십이 퍼센트를 기준으로 삼았는데요. 이것을 이천이십칠 년부터 삼 년에 걸쳐 단계적으로 삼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숫자상으로는 고작 삼 퍼센트 오르는 게 뭐 그리 대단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히 비율만 오르는 게 아닙니다. 기준 중위 소득을 계산하는 방식 자체도 현실에 맞게 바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기준선 자체가 지금보다 훨씬 높아진 상태에서 비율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어르신들이 실제로 매달 통장으로 받게 될 금액은 생각보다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왕 해줄 거면 당장 올려주지 왜 이천이십칠 년까지 기다려야 하냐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정부의 현실적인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바로 돈, 즉 예산 문제입니다. 이 생계급여는 모두 국가 예산, 즉 국민의 세금에서 직접 나가는 현금입니다. 기준 중위 소득이 올라가고 거기에 생계급여 지급 비율까지 올라가면 나라에서 써야 할 돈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게 됩니다. 이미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같은 사 대 복지급여에 들어가는 예산만 약 이십조 오천억 원에 달합니다. 작년보다도 일조 원 이상 늘어난 금액입니다. 여기에 중위소득 기준까지 올리게 되면 이 예산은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무작정 퍼주기식 인상은 어렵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면서도 현실과 동떨어진 낡은 기준을 바로잡아 정말로 생계가 어려운 분들이 제도 밖으로 밀려나지 않도록 하겠다는 게 이번 개편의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혹시나 하고 마음 졸이며 걱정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나는 지금 생계급여를 잘 받고 있는데 기준이 이렇게 바뀌면서 혹시 탈락하게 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입니다. 그동안 이런 걱정 때문에 밤잠 설치신 분들도 정말 많으셨을 겁니다. 이번 정부 발표의 핵심 방향을 보면 그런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개편의 목표는 더 많은 분께 더 두텁게 지원하는 것입니다. 즉, 기준선을 낮춰서 사람을 쳐내는 게 아니라 기준선을 오히려 올려서 지금까지 아슬아슬하게 자격이 안 돼서 혜택을 못 받던 분들까지 끌어안겠다는 겁니다. 따라서 탈락자가 생기기보다는 오히려 도움을 받는 신규 수급자가 늘어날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이번 개편 방향은 지원 범위를 넓히는 쪽이기 때문에 기존에 받으시던 분들이 갑자기 탈락할까봐 크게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앞으로 세부적인 기준이 확정되는 과정에서 재산이나 소득을 계산하는 방식이 조금씩 바뀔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기준이 어떻게 바뀌는지 확인해 두시고 나는 여기에 해당되는지 꼼꼼히 체크해 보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자유인 채널은 앞으로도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최대한 빠르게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도울 수 있는 방법은 몇 초만 시간을 내어 아래로 스크롤하여 댓글을 남기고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이 비디오를 에스엔에스에 공유하거나 단체톡 같은 친구들의 모임에 공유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여러분의 몇 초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내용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 드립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생계급여 기준이 올라가고 받는 돈도 많아진다. 다만 한 번에 확 오르는 게 아니라 삼 년에 걸쳐 서서히 바뀐다. 이것은 단순히 돈 몇 푼 더 드린다는 의미를 넘어서 우리나라 복지제도의 큰 틀이 바뀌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동안 너무나 팍팍했던 우리 어르신들의 삶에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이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